무슨 일이지? 말해보게. 자, 김기태에 관한 건 나한테 맡기고 자네는 최종 작전에 돌입하도록 하게. 현재 우리는 위상 변환 엔진으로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흡수하고 있는 중이야. 하지만 엔진의 에너지 저장량에는 한계가 있지. 저장량 이상의 에너지가 엔진에 저장되면 엔진은 결국 과부하로 인해 폭발해버리고 말 거야.
그럼 어쩌죠? 그 전에 뭔가 수를 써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실은 오세린 요원이 한 가지 좋은 아이디어를 내놓았어. 현재 위상 변환 엔진에 저장된 플라즈마를 발사장치를 이용해 대기권 바깥으로 발사시키자는 거야. 이 작전이 성공만 한다면 계속해서 플라즈마 캐논을 발사시키는 것으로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전부 소진시킬 수 있겠지. 이미 오세린 요원이 제작한 위상에너지 플라즈마화 장치가 터릿에 설치됐네.
어? 세린이 누나가 직접 만드신 건가요?
그래, 기술부에 있을 때 어깨너머로 보고 배웠다더군. 이거 참, 그녀가 이렇게까지 유능한 인재인 줄은 몰랐어. 이번 작전이 끝나면 그녀의 승급을 윗선에 건의해봐야겠어.
<laughs> 잘 됐네요. 나중에 승급하시면 축하한다고 말씀드려야겠어요.
<laughs> 그래, 아무튼 지금은 작전에 집중하도록 하자고. 어쨌든 이번 작전만 성공시키면 헤카톤 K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어. 실질적으로 마지막 작전이나 다름없지. 유니온 터릿의 적들을 섬멸시켜주게. 자네의 활약을 기대하지.